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항상 사랑해 주시고 박수를 보내주신 우리 할렐루야 응천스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대불총 호국성군단장 응천스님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대한민국은 어디로 갈까요? 노력한 만큼 대우받고 일한 만큼 벌며 나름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나라에서 살 수 있을까요? 학교에서 우리의 역사를 사실대로 배우고 나라가 가야 할 바른 길을 배우며 꿈을 키워가며 애국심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면 되고 남이 하면 안 되는 내로남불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봉사하고 사랑하는 그런 넉넉한 인격을 함양해 나라의 동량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손자 손녀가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요? 시장이 자유로운 그런 세상에서 잘 살 수가 있을까요? 이런 걱정에 밤잠을 설치는 애국 국민들이 여기 이 광화문 광장에 모두 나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애국 동지 여러분? 문재인이 조국에게 고초를 줘 마음의 빛이 있다고 전국에 중계되는 방송에서 언급했습니다. 이게 무슨 취지인지 해명해야 합니다. 조국에게 준 고초는 무엇 때문에 생긴 것입니까? 유재수 검찰청 중단, 송철호 시장 당선, 딸 사이 문제, 그런 일로 고생을 시켜 마음의 빚을 졌다는 말입니까? 그건 범죄가 아닙니까?
혹 이렇게 공개적으로 국사를 논하는 자리에서 사적인 인간관계에서나 할 얘기를 한 이유가 지극히 이상해 보입니다. 혹시 입 다물어 달라는 폴리바겐이 아닌지 의문도 듭니다. 조국에게 진 마음의 빚 국민 앞에 밝혀야 할 것입니다. 추미애를 시켜서 권력을 사유화한 문재인은 이제 사리 분별조차 못할 정도로 권력에 취해 있습니다. 일어나야 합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이승만 광장으로 모두 나와서 뭉쳐야 합니다. 애국은 행동해야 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오백여 개 군소종단 불교도여 일어나라! 대한민국의 스님, 목사님, 신부님, 국민들이여, 조정대신들은 당정 속에 헤매고 지휘관들은 전선에서 도주하니 이 어찌 슬프지 않겠습니까? 우리 민족의 치욕입니다. 이제 우리 국민만이 대한민국을 구하고 살릴 수 있습니다. 스님, 목사님, 신부님들이 밤낮 없이 수행 정진하는 바가 생사를 초월함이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계란함은 바가 곧 조국과 백성에 대한 배신이 아닙니까? 우리 일치단결하여 사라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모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무죄다! 석방하라! 종북좌파 참여연대는 해체하라! 또 뭐가 있습니까? 구호 하나가 생각이 났는데 까먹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납시다.
야, 오늘 신기한 거 봅니다. 스님도 까자 먹을 수가 있네요. <laughs> 새벽에 불공 들이다가 잊어버리면 어떻게 하는지 연상이 됩니다.